제가 트리하우스라고 이제 영상을 찍었었어요. 그때가 559원이었고 그때 날짜가 8월 10일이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트리하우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트리하우스 코인을 보시게 되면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111% 상승을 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업비트 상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업비트 상장을 하기 때문에 약 16시경에 상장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펌핑을 하게 된 건데 이렇게 펌핑하고 나면은 왜 펌핑을 하냐? 첫 번째로는 이거 업비트 상장하니까 시세 차익을 좀 남겨먹으려는 사람들이 구매를 많이 합니다. 몰려요. 올리다 보면은 야 이거 왜 이유도 없이 왜 올라? 라고 해서 FOMO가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FOMO가 오는 사람들이 야 이거 나도 구매할래. 구매하면 오르겠지 하고 실제로 올라요. 오르는데 야 여기서도 구매할 수 있겠지. 더 오르겠지 라고 이제 윗줄을 타고 끝내는 겁니다. 네, 실제로 여기까지 탄 사람들은 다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거 10분봉으로 쪼개서 보더라도 여기에서 한 방에 올라간 거예요. 14시경에 이제 공지 한번 뜨고 나서 이렇게 한 방에 올라간 거기 때문에 10분 만에 이렇게 갑자기 오르는데 이거를 누가 잡을 수가 있냐. 1분봉으로 조금 더 처절하게 보면은 1분 만에 많은 돈이 이렇게 몰려서 약 95% 급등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야 이거 더 오를 것 같아 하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태반이라는 거죠. 왜냐면 야 이거 나 괜찮을 것 같아, 들어가도 될 것 같아 하는 분들이면 다 물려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 전에 샀던 사람들이 야 이거 웬 횡재야 하고 다 팔거든요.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트리하우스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된다. 트리하우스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해를 하신 다음에 진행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리하우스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좀 그렇고, 일단은 코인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은 이 알트코인 특급 문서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요거 위에 보신 번호로 트리하우스라고 보내주셔가지고 이거 한번 받아보세요. 네, 이거를 특급 문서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코인을 기초 정보를 얻고 급등신호 종목 추천 받고 현시점 알트코인 top 알트코인 받고 기본 정보를 알고 투자하시는 게 맞고, 저도 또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알고 투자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요. 100% 무료로 공개하고 100명에게만 우선 공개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직관적으로 매우 쉽게 해놨습니다. 매우 쉽게 해놨기 때문에 꼭 한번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면 좋겠고, 상장비 터졌다. 트리하우스 업비트 상장 직후 90%나 폭등을 했습니다. 자, 위에 보시는 번호 트리하우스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도지코인이랑 거래 대금이 비슷한 수준이다. 거래 대금이 비슷해요. 트리하우스랑 도지코인 실제로 비슷합니다. 그래서 업비트에서는 약 98% 상승했고 781원 정도까지 올렸다가 다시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 658원 정도까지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 781원까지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 781원, 즉 800원대 라인서부터는 다 여기 계신 분들 물린 사람들, 눌린 사람들이 태반이다라는 거예요. 눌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저한테 트리하우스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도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5만 프로, 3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30대고, 나는 1대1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010-2824-8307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